<laughs> 맞아요.
아,
저 고쳐 많이 힘들어요, 근데.
아침 와, 그래서 못 믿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슈팅 죽기.
저도 저 왼발 왼발
어, 나 저 때려. 저 잘 치지.
세긴 하다.
너무 어떻게 저래 나 나 세지.
너무
그렇다고 뭐 돼지는 아니다.
다 괜찮은 것 같다.
운동처럼 어, 뭔가 다른 운동을 하는 것 같아.
아, 역시.
어, 미안 미안 미안. 다시 안쪽으로. 한번 돌아도 돼, 돌려도 돼, 돌려도 돼. 한 번 더 가면 되는데. 하이, 하이다.
아이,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간다. 간다. 가운데 가져와 사이드 잡아. 다시, 다시. 간다. 셋이 바로 가, 셋이 바로 가. 셋이. 셋이. 가야 돼, 가야 돼. 예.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셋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 사진 진짜 안 보여.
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상대 치고
가운데, 가운데.
와, 저거 들어와. 이게 근데 진짜 어렵다.
맞아요.
같이.
받는 사람 생각하자. 나 더 주지. 방금 내가 이거 좀 아무것도 아닌데. 크로스 올려주는 건데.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로 보면. 어. 이거 그나마 코어라서 다행이지 뺏기는 거거든.
맞다.
솔직히 다 옛날에 저거 다 떴는데 또 아니 이상하게 맞고 그런데 정타하는 휘 계속 들어가면 옛날에 일어나봐.
맞아요. 가다가, 예, 거의 그때 무섭게 했나? 뛰었어, 알았어. 가고.
좀 쭉쭉 나가면 옛날에 한참 날라갔는데 요새 쭉쭉 나가.
빠르다 준혁아 빠르다. 가져 가져 같이 가져 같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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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미들 중앙. 자, 나 붙어 나 붙어 나 나. 사이드.
미끄러우니까 웬만하면 받치워 볼게요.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알겠다. 엄청 빨랐다. 공을 안 잡고 자기가 볼 살려서 턴했는데 그냥 뛰어버리잖아. 그 턴 했다고. 알겠지?
나중에 보면 나온다. 나중에 집에서 보면 나온다. 그러니까 준혁아, 니를 잘하려고 빨리 뛰었는데 그게 독이 됐어. 조금 더 기다렸다 뛰어도 돼. 아, 한번 넘어간다. 왠, 왠, 왠지 또 감아칠 것 같은데. 어, 찍어 잡아야 돼. 이거 잡네. 나이스. 훨씬 낫다. 훨씬 더. 그렇지.
우리 라인 다시 올려야 돼. 라인 더 올려. 라인 올라온다 올라온다. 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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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아. 오바 오바 다 넘는다. 키퍼 키퍼. 돌아 나 전진해도 돼.
오케이.
뭔 소리야.
준혁아 차라. 준혁아 차라.
아이씨, 재미없다.
재밌겠다,
재미없다.
아, 재미없다. 여기.
와, 와.
하죠.
올라 올라 저 사이드 팍 사이드. 가운데 분다.
오, 재미없다.
없어야 됩니다.
더 갖고 있어도 돼. 태영이도 있다. 태영이도 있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 미들 오면 미들 된다. 기다리면 미들 온다.
오케이.
나이스. 어, 주고. 그래.
오.
그래, 가면 된다.
잘하는데?
여기 나이스. 어, 준혁 방금 나이스 타이밍. 사 간보다 있다, 이가. 미드필더 또 빡 하면 준다고. 어, 그게 제일 빨라. 어, 나이스, 나이스. 힘도 안 들고.
하자 하자.
어이 석유 좋아. 어이 좋아 석유.
아니요, 그 전에 그 전에 그린 파울.
그 전에 정미 뒤 파울이 한다. 그 전에.
정미 파울. 그린 파울.
그 전에 뒤 파울이란다. 그 전에.
네. 흰색 볼. 미끄러우니까 가급적이면 좀 예. 둘이 붙었거든요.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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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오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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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정신 차려라. 도롱해야지. 도롱해야지. 도롱해야지.
아니 아니 아니.
어, 갑자기 좀 진화했다. 한 단계 진화했다.
전진 전진 하나 전진 하나 전진 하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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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자. 다시 나와.
이제 뭐 한, 한 맞아, 맞아.
나와 나와. 잠깐만 가게 가게.
이제 이제 편하게 볼 수 있다. 첫 쿼터에서 주면 안 됐을 거다.
준혁이 한 보지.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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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까비.
나옵니다, 나옵니다.
그냥 하나 주죠.
오
하나 하나 줘, 하나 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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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간다 간다. Keeping keeping.
저 애매 이만큼 한 사람 인간하고 줘야 돼. 그래서 업세 걸려. 업세 너무 많이 걸렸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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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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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콜 먹었어.
어, 슛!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래, 크로스 저리 올려야지. 쫙 깔아가지고. 준혁아 살짝 아, 아깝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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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봐, 의미 없다. 방금 승근한테 공 갔으면 됐는데. 그랬으면 그냥 살랑살랑 가도 되거든. 빨리 안, 빨리 안 뛰어도 어. 공간이 없어. 워낙 많아서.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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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어. 위험하다. 방금 근데 이 플레이 하면 승부 골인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겨내 이겨내.
위험하다. 위험하다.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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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포드가 움직이기 어렵다. 포드가 수비수 다 숨어있다. 수비수 사이사이 팍팍 튀어나와야 되는데 수비가 두 명이 너 사이에 있으니까 못 올려주지.
신이가 좀 추운데.
응. 잠바 입었니까.
오, 좋아. 잘 들고.
어.
뭐 할 건데? 뭐 하는데? 됐어 됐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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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없어.
야, 이거 뭐?
아, 중간에 아무도 없다.
그러니까 저런 패스가 의미가 있냐 이거지 사실.
음, 맞아요.
다시 우리 편이 못 쫓아오니까. 저게 나이스 패스 한다면 이렇게 그냥 안 돼.
음, 맞아요.
힘들어. 아니면 진짜 메시든지. 어, 어, 주원 호나우도는 보통 들어오잖아. 진석이한테 저런 저 정도 위에 위에 주면 똥수 좋은 패스지.
아,
지가 해결하니까. 근데 그거 외에는 저렇게 해봐야 힘들어서 우리 편 힘든 패스.
진석이 형 이번 주 일요일 날 또 와요? 그 관리자로?
저기도 나쁘지 않은데 너무 빨리 차.
다 젊, 다 젊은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데 너무 그러니까 너가 우리 만나기 전에 하던 그런 축구 있잖아.
어, 네.
막 막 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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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축구잖아.
고등학교.
아, 천천히 차면 되는데 충분하거든. 개인 기량은 별 차이 안 난다 내가 보기에.
근데 진짜 충무랑 해가지고 근데 그래도
선출하고 맨날 차는데 그냥 그래.
진짜 근데 진짜 배운 지 너무 많이 진짜.
어허이. 와, 승부 안 따라하고 마. 저 연습 따라가서 그런데 두 명이서 다 따라왔다. 내가 보기에는. 천천히.
오치 오지우 형도 있어요.
어, 지우 있어.
오지우요? 몇 살이에요, 형님?
저요?
네.
저 열여섯.
에? 여기 팀이 몇 살이에요?
저는 용병으로 지우형 잘하죠.
지우 어떻게 알아요?
지우, 지우.
같은 초중학교
많이 동네 사람이구나.
연지초?
연지초
너도
많이 맞겠네. 니 많이, 니가 많이 때렸겠네.
네? 아 저는 나이 차이 많이 나가지고.
지우, 지우 형 바본데.
지우 형도 고이 때까지 했다가 저희 학교 가다가 그만뒀잖아요.
동명, 동명, 동명공인가?
아, 너 탓인가?
동명.
동명에도 있잖아요.
아, 지우가 이거 못 와요. 오면 돼.
아 진짜요? 동선이 형도 있잖아요.
어, 어, 동선이도 있고.
태현이 형도 있잖아요.
태연이, 태연이도 있고. 어, 찾아오세요. 오면 돼. 지우 보고 연락해갖고 오세요.
아니 그 동명공고에서 공 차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 동명에서 공천에 다른 데 가가지고 이번에 스카우트 가가지고
아
어디 갔어요?
부유 부산 유나이티드.
여기 사, 사, 사 쪽에 있어요? 어디? 하남?
그 명지 쪽에 있어요.
영지. 영, 영말? 아닌데. 영말 맞아요. 감독, 감독, 감독 영말이에요?
곧 있으면 들어가요.
네, 감독 영말, 영말이 감독 맞아요. 노영말.
어떻게 하세요?
우리 옛날부터 아니까 뭐.
아,
영말 많이 컸다. 우리 감독님 옛날에 코치님이신. 살 많이 컸어. 저는 없으면 안 걸리지.
됐다.
어, 이거 없어도 보여줄까 하다가 그냥 말아. <laughs> 없어도 보고 싶었는데. 저기까지 보여주고.
지우 형도 잘 안 나오네.
알바한다. 맨날 하늘 차거든. 뭐, 합숙 안 해요.
저는 아직 안 들어가서
아, 아직은 안 들어갔다.
그 가려면 학교에 자퇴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건 아니지.
그 국제중등부가 자퇴해서 들어가야 된다 하길래 알아보니까 다른 지역에서 그냥 바로 들어갈 수 있다던데요. 그 이번 중간고사 일단 쉬고 다른 지역 갔다가 보려고.
고령 이런 데 간다. 고령.
양산 가려고.
플레이어 플레이어. 막아놔. 진짜 빠르다. 근데 성혁이가 또 깨어졌다. 잔발 빨아서 은근히 빠르거든.
음, 맞아. 빨라.
어, <laughs> 하고 또 봐. 이게 맛집 같은데 맛집이 아니야. <laughs> 많이 늘어갖고.
맞아, 맞아.
그 잔발이 잔발 빨라갖고 되게 또 깨어졌다.
확실히 좀 재밌나?
스톱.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저기 나이스. 그 치워갔으면 따있다 그거. 그래. 옛날 같지 않다.
와, 씨.
뭐라 해라. 뭐라 해라. 뭐라 할까 뭐라 해라.
와, 시원, 쏘리, 쏘리, 쏘리.
나한테 뭐라 하지 마려. 밥 사준다 이거. 뭐라 해도 되는데 밥 안 사줄 거다. 돈 쓰고 이러면 안 된다.
너무.
해보자.
아, 우와, 뒤에 주제 그냥.
아,